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기아 올뉴 카니발 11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16년 11월에 등록해주신 2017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25,000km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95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 되어 있고요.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top쪽 보시면 dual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쭉 살펴보시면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본넷 쪽도 보실게요. 네, 본넷 쪽 붓터치 아주 살짝씩 티나지 않을 정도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도 쭉 보시면 스크래치 깨짐 보이지 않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8.31로 100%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역시나 매우 좋네요. 도어 쪽 보실게요. 네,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 차량 오토 슬라이드 탑재되어 있는데요. 네, 작동도 매우 잘 되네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이쪽에 살짝 있고요. 나머지는 컨디션 양호하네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도 8.42로 100% 남은 신품급 타이어 앞뒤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면 네, stone chip crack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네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트렁크 실내 공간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아래쪽 보시면 4열 시트 또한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도어 쪽 쭉 살펴보실게요. 네, 도어 쪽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요. 반대쪽도 오토 슬라이드.
네, 작동 매우 잘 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네, 뭐가 묻은 거고요. 생활기스 없는 상태에 보여주고 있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주행거리 25,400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듀얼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1열, 2열 또한 들어가 있고요. 네, 양쪽 다 작동 매우 잘 되네요. 다음으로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고요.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기어 밑으로 쭉 보시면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에코 모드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네요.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2열 탑승했습니다. 공간 역시나 매우 넓고요. 앞쪽에 컵홀더 있고요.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네, 벗겨진 갈라짐 없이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위쪽 보시면 뒷자리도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에어컨 송풍구 위쪽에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네, 3열 공간 또한 굉장히 넓고요. 시트 컨디션도 매우 좋고요. 뒤쪽 보시면 후석 커튼 3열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2열 또한 후석 커튼 수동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이제 옆쪽 보시면 walk-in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셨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네요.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네, 위쪽에서도 보시고요. 다음 아래쪽에서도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곳 쪽 미션 쪽이고요. 옆쪽으로 엔진 쪽도 쭉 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앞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네요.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기아 올뉴 카니발 11인승 프레스티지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네, 외관 하부 역시도 매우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카메라에 담아드렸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